오 번에서 이어도 삼각형 에이비씨가 사십이다. 이게 사십이잖아. 그럼 이거 곱하기 이거 x 곱하기 팔 루트 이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죠. 그럼 약분하면 얘가 사고요. 약분하면 얘가 이고요. 그럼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이잖아요. 그럼 사엑스가 되니까 사엑스가 x는 십 나오죠. 얘도 이분의 일 곱하기 오 루트 삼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육십이 지금 삼십이잖아. 그럼 어, 사인 육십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요. 이건 삼이죠. 그럼 삼을 나누니까 얘가 십이 되고, 그러면 이분의 이니까 이니까 사죠. 사분의 오엑스가 십이잖아요. 오로 나누면 얘가 이다 되고 사, 이 곱하면 x는 팔이 되죠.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사인 백오십은 사인 삼십으로 하면 돼요. x 곱하기 사인 삼십, 사십팔. 이게 팔이죠. 팔로 나누면 얘가 육, 팔에 사십팔. 그럼 x 곱하기 얘가 이분의 일이 육이잖아요. 그럼 이, 육, 십이. 그 다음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육십, 백이십은 육십이나 똑같으니까 이분의 루트 삼은 십오 루트 삼. 나누면 삼이죠. 그럼 삼으로 나누니까 얘가 오가 되고 루트 삼으로 나누면 되고 x는 이, 오, 십오. 그러니까 이제 에이비씨디를 구하라. 이제 에이비 삼각형 보면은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따로따로 구하면 돼요. 그럼 에이비씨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삼 곱하기 이 루트 삼 곱하기 사인 육십 하면 되죠. 이분의 일 나누고 사인 육십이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이분 나누고 그럼 이거 삼에다가 삼 루트 삼 되는 거죠. 또 에이씨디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인 백이십과 사인 육십. 사인 육십이 이분의 루트 삼이죠. 이 나누고 나누면 루트 삼. 그래서 둘이 더하면 사 루트 삼. 에이비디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삼 곱하기 이 루트 삼 곱하기 사인 백이십은 사인 육십이죠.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 나누고 나누고 그럼 삼 루트 삼. 얘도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육십이면 이분의 루트 삼 나누면 삼 나누면 삼 구 루트 삼. 둘이 더하면 십이 루트 삼. 그 다음 사각형은 둘이 곱하고 이분의 일이 없어요. 그죠? 그것만 하면 되죠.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육십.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육십인 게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요. 나누면 십이 루트 삼.
얘도 칠 곱하기 육 루트 이 곱하기 사인 사십오 도가 이분의 루트 이죠. 나누면 삼이고 이에서 육이 대 육, 칠에 사십이. 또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삼십이 이분의 일. 이로 나누면 삼, 사, 십이. 얘도 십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백오십은 삼십으로 하면 된다 했어요. 십 곱하기 팔 곱하기 사인 이분의 일이니까 오, 팔에 사십. 얘도 팔 곱하기 육 루트 삼 곱하기 사인 백이십, 사인 육십, 이분의 루트 삼. 사죠? 사, 육에 이십사에다가 어, 삼 곱하면 칠십이가 되죠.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사인 사십오, 이분의 루트 이. 육 루트 이 됩니다.